자, 미디어 쇼케이스.
무게감 있고 강렬한 타격감을 느낄 수 있도록 디자인되었습니다. 화면을 보시면 전투하는 모션 사이사이의 모든 동작들이 잘 보이실 겁니다. 디테일을 잘 느낄 수 있는 과정이 살아있는 전투를 추구합니다. 이렇게 전투의 디테일이 살아있기에 후판정 시스템과 QTE 시스템도 함께 도입이 가능했습니다. 기존 빠른 공속 위주의 전투를 관성적으로 차용했던 게임들과 달리 레전드 오브 이미르는 액션과 리액션 모션을 극한으로 보여주고 이를 통해 무게감 있고 타격감이 살아있는 전투를 구현했습니다. 그리고 과정이 살아있는 전투는 궤적에 따라 타격 판정을 정할 수 있는 시간 확보가 가능하여 더 사실적인 전투를 구현할 수 있었습니다. 이런 전투를 바탕으로 레전드 오브 이미르는 무겁고 강렬한 타격감의 쾌감을 한층 살린 전투 액션을 완성했습니다. 이미르의 발키리 소환 상품들은 일정 횟수 이상을 넘어가면 원하는 결과를 반드시 얻으실 수 있는 천장 시스템을 갖추고 있습니다. 합성 시스템 천장은 물론 소환 상품 자체의 천장을 둠으로써 유저분들의 과금 부담을 덜어드리고 주요 한정 상품을 이용했을 때 소위 말하는 무과금화가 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과금 상품에서 원하는 결과를 얻지 못하면 확정적으로 주화를 만드는 재료인 재련석 조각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거래소 판매를 통해 계속해서 성장을 이어갈 동력을 확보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레전드 오브 이미르 속 대부분의 과금 상품들은 거래소에서 획득 가능한 다이아를 통해 구매할 수 있도록 준비되어 있습니다. 다시 말해 게임 플레이를 통해 획득 가능한 다이아로 주요 과금 상품을 이용하고 그곳에서 획득한 재련석을 다시 거래소를 통해 판매할 수 있는 지속적인 순환 구조를 만들었습니다. 아무리 컨텐츠가 재미있게 설계되어 있어도 시간이 흐를수록 반복되는 플레이들로 인해 유저분들은 지루함을 느끼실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단기적인 목표를 유저분들에게 드리고 그런 목표들을 달성할 때마다 특별한 보상들을 받으며 게임에 더 몰입할 수 있는 재미를 느끼실 수 있도록 이미르만의 시즌제를 준비했습니다.
이미 알고 계신 분
그래, 이거 들어보자.
SSS에 대해 이미 알고 계신 분들도 있고 생소하신 분들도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위메이드의 성장형 후원 플랫폼입니다. 이러한 스트리머 후원 시스템에 대한 유저분들의 우려나 부정적인 인식도 존재한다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가 SSS를 준비한 이유는 함께 방송을 보며 게임의 경험을 공유하기를 원하는 유저분들의 목소리도 분명 존재하고 그런 유저 커뮤니티의 중심이 되어주시는 스트리머분들이 조금이라도 더 원활하고 안정적으로 방송 콘텐츠를 준비할 수 있도록 저희도 도움을 드려야 할 필요성이 있다고 판단했기 때문입니다. 다만 프로모션의 형태가 아닌 SSS 플랫폼을 만들어 스트리머와 유저분들을 연결시켜드리려는 이유는 유저분들이 직접 자신의 목소리를 대변해주는 커뮤니티의 중심을 결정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더 공정하고 올바른 방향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SSS 2.0은 어떤 후원 프로그램일까요? 기본적으로 SSS 플랫폼은 기존 1.0에서와 같이 게임에서 발생하는 매출의 일정 비율만큼을 재투자하여 후원 펀드를 조성하고 스트리머분들의 활동량에 따라 펀드 금액을 분배하는 방식을 그대로 이어갑니다. 또 SSS에서 후원자가 선호하는 방송 또는 스트리머에게 후원을 하기 위한 매개체이자 상호 연결의 수단으로 사용되는 시드 역시 그 취지와 기능을 고려하여 유지하고자 합니다. 다만 세부적인 부분에서 몇 가지 변화점이 생겼습니다. 양질의 콘텐츠를 형성하기 위해 후원금의 분배 기준을 변경했고 활발한 후원 문화가 자리 잡을 수 있도록 시드의 빠른 순환을 유도했으며 철저한 관리가 관리하도록 운영을 강화했습니다. 단순히 후원자들이 제공한 시드로만 성과를 인정받았던 기존과 다르게 콘텐츠의 조회수, 후원하는 서포터의 수, 획득한 시드수를 모두 반영해 다방면으로 성과가 책정됩니다. 또한 스트리머분들의 채널 성장을 위해 유튜브와 협업해 여러 크리에이터 교육 사업을 지원하는 이벤트들도 주기적으로 개최하겠습니다.
아, 근데 저거, 반가운 소리네. 듣던 중. 아, 이미르 한번 해볼 거예요. 예.